먼저 안드로이드를 잡아 있는 기지. 이 옆에 약간 까질 수는 있으나 들어가 끼면 문제가 안 되거든. 이렇게. 와, 야들이 지금 잭을 여러 개를 보냈네. 근데 구형이니까 여기 있고, 요거에 그게 기구만. 이 DMB 안테나가 뭐고? 아, DMB는 없다. DMB는 이제 안 나옵니다. 여기 제가 하루 형님 제가 할게요. 저 경고등이 뜬다고 해.
많거든요. 그럴 때는 이건 뭐 결국 남한테 도움을 좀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도움을 받기 전에 내가 먼저 또 이렇게.
나오네. 애플리케이션 요런데 뭐 있죠. 유튜브 같은 거 들어가셔가지고 나중에 업데이트하고 요 바로 뜨죠. 이렇게. 그럼 수남자동차로 들어갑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검색에서 수남자동차를 치세요. 한글 누르시고 수남자동차를 치면 수남만 쳐도 수남자동차가 바로 뜹니다. 이렇게. 그러면 일단 구독을 하세요. 빨간 버튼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자, 실시간을 바로 그냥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또 유튜브 그 아까 그 유튜버 그 낚시하는 그분 그 아이디 뭐라 했지? 꽃 뭐라고? 꽃 뭐라 했지 형님? 제가 까먹는데.